아, 싹을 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음, 이게 누가 갖다 주면 이렇게 빠져오네. 그치, 그래기.
이렇게 해가지고 키를 치실 거예요?
까불어.
키로 까,
치는 게 아니고, 까불어.
까불어야 된대요? 까불어야 된대요. 어머니 이거 젖었는데요?
뭐 저랬어.
이거
괜찮아.
거기다 부어도 돼요?
그거 보통
아니, 젖었으면 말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닦았잖아요.
물이 그대로 있으면 뭘 닦아요?
이 정도면 괜찮아.
아, 싹난 거를 저렇게 해가지고 다 비벼서.
발뿌리하고 싹 났던 거하고 다 떼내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몸통만 남잖아.
아, 음.